CT-P 육십삼 물질 등록 A/S 정보 수집의 집요함. 셀트리 오호님께서 좋은 자료를 남겨주셨습니다. 얼마 전에 CT-P 육십삼에 미국 엔아이에이치 물질 등록에 대한 글을 올려드린 적이 있지요. 미국 국립보건원에. 그래서 보면 이 부분이에요. 기대되는 CT-P 육십삼. 아직 무명이지만 엔아이에이치에 물질 등록된 CT-P 육십삼. 그런데 노트에, 자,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에요. 노트에 CT-P 육십삼 엔아이에이치 경구용으로 가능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주요 프로테아제 억제제. 경구용? 그래서 자, 추가적으로 거기에 단일클론 항체로는 보기 드는 문구가 있었습니다. 경구용으로 이용 가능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주요 프로테이지 차단 물질. 바이러스 증식을 막기 위해 프로테이지를 차단하는 방법은 바이러스 침투를 막는 항체 치료제의 기전이 아닌 팍스로비드와 같은 항바이러스제의 기전이기도 하지요. 무슨 말이냐? 자, 세포가 있어요. 보통 바이러스가 세포 속에 침투를 하죠. 그러면 우리 항체 같은 경우에는 이 들어가는 입구, 입구에 도킹을 해서 막아버리죠. 항체의 기전이죠. 그리고 항바이러스제 같은 경우에는요, 바이러스가 침투를 하면 여기서 번식을 하죠. 여기서 교란을 시켜가지고 번식을 막는 것입니다. 이 작용 기전인데요. 그러면 항바이러스제 지금 언급이 되고 있죠. 경구로 이용 가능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주요 프로테이지 차단 물질. 항체 치료제의 기전이 아닌 항바이러스제의 기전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건 뭔가 다르다고 생각을 했지요. CT-P 육십삼은 단순히 변이에도 잘 붙는 삼십이 번 항체를 가져온 게 아니라 항바이러스 기전도 포함해서 물질을 만들었구나. 그렇다면 이건 대박이다라는 생각으로 글을 올렸었습니다. 그리고 경구용 램시마를 연구했던 경험과 흡입형은 액체 형태로 보통 제형을 가지지만 에어로졸 형태로 투약하기 위해서는 분말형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 얘기는 알약 형태로도 가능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엔아이에이치 물질 등록의 노트 부분이 실수로 잘못 작성되어 있을 가능성도 있기는 하다는 생각을 가지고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보 수집을 할 때는 한번 보고 마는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업데이트가 있는지를 지속 확인하지요. 예를 들어 임상 등록 사이트, 특허 정보, 상표권 등록, 수출입 목록, 진단키트 판매 사이트, 휴마시스 알바 모집 현황, 이날론 익수다와 같이 셀트리온과 협력관계인 브이씨 현황. 며칠 전에 다시 엔아이에이치 물질 등록 사이트를 가보니 그대로 있었어요. 그대로 있고 그리고 추가가 좀 된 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노트에 기존에 있던 문구는 그대로 있고 추가로 정보가 기재되었네요. 그 얘기는 기존에 쓰인 문구는 실수로 잘못 작성된 게 전혀 아니라는 의미이기도 하겠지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알비디를 타겟팅하는 단일 클론 항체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의 결론은 씨티피 육십삼은 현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변이가 가장 없는 부분을 타켓으로 한 단일 클론 항체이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계열의 모든 바이러스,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는 슈퍼 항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 또한 이런 부분에 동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렉키로나로 인해서 변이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많이 느꼈겠죠? 그래서 개발 초기부터 서른여덟 개의 항체 플랫폼을 개발을 했죠. 이 중에 삼십이 번 항체 기준점으로 해서 바로 씨티피 육십삼 기준점으로 해서 바로 렉키로나주를 흡입형으로 같이 지금 개발을 하고 있죠. 앞으로 나오는 대부분의 변이에 중화능을 보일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오미크론, 그리고 스텔스, 그쵸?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변이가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코로나에 관련해서는 이제 모든 변이에 대응할 수 있는 대부분의 변이에, 그리고 가격 경쟁력, 유효성, 그리고 안정성, 그리고 편의성까지 다 갖출 필요가 있겠죠? 셀트리온 사월 TED 유플라이마 계약 낙찰 공고 추가. 사월 이십일 조네디 조다님 블로그의 사월 이십일 기준이고요. 유플라이마 계약 낙찰 공고 네 건이 있었죠. 독일 세 건, 이탈리아 한 건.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탈리아에서 한 건이 더 확인되네요. 알보텍이 출시되기 전에 고농도 시장 좀 선점해 주길 바라며, 재차 말씀드리지만 희망회로 목적이 아니며 증가 추이에 있다 정도로만 가볍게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 유플라이마가 지금 셀트리온 유플라이마가 추가, 추가가 됐다라고 지금 자료를 남겨주신 부분이에요. 정리를 하면 document number 유플라이마, country 이탈리아 아이티, 그리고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입니다. 유플라이마가 올해 무척 중요하죠. 부가가치가 크고 고농도 세계 최초 first mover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입니다. 유럽 사 점 오조 시장, 유럽 시장 선점을 하죠. 선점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미국으로 넘어갑니다. 그쵸? 이천이십삼 년도는 미국 시장에 출시되는 새로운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존버할 만하니까 존버하는 겁니다.
더블유에이치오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 팍스로비드 승인, 입원위험 팔십오 퍼센트 감소, 셀트리온 기대감. 셀트리온 팍스로비드 몰누피라비르 경구용 치료제 generic license 확보. 자, 그래서 셀트리온 사실 이 경구용과 바이오, 이 경구용 케미칼 의약품, 몰누피라비르, 팍스로비드, 사실 제가 할 말이 많은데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죠? 코로나 바이러스 타켓이냐, 부작용이 얼마나 있느냐, 그리고 환자 투여 대상의 범위가 어디까지 가느냐, 이런 부분과 되게 중요할 거라 생각을 해요. 부작용이 없으면서 효능이 뛰어나며 가격 경쟁력이 있으며 편의성이 뛰어난, 우리가 흡입형 항체치료제를 현재 개발을 하고 있죠. 그쵸? 어쨌든 중요한 건 이거는 저개발 국가, 그리고 필요한 곳에 쓰여지길 바라고요. 셀트리온이 의미하는 부분은 케미칼, 그리고 바이오, 그리고 진단키트, 여기에 신약, 그리고 항체 케미칼을 다 가지고 간다. 감염성 질환에서 포트폴리오를 다 가지고 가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차후 백신, 치료제, 진단키트 이 부분을 다 케미컬과 바이오에서 추후 그림을 그려가는 것이라 생각을 긍정적으로 해봅니다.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팍스로비드가 승인됐다는 소식이에요. 더블유에이치오가 화이자 코로나십구 경구용 치료제 팍스로비드를 승인했다. 이 권고는 전 세계 감염률이 감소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주 수천 명이 코로나십구로 사망함에 따라 나온 것이다. 자, 그래서 밑에 보면은요, 국내 제약사 중에서 머크의 generic license는 한미약품과 셀트리온이 확보했다. 화이자 팍스로비드 generic은 셀트리온과 동방 에프티엘이 생산기업으로 선정됐다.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이 영 점 삼일 약보합권에서 끝났고요. 공매도 매매 비중은 사 퍼센트대입니다. 일 퍼센트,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사 퍼센트대. 그렇게 최근에 공매도 매매 비중은 크지 않죠. 그리고 거래량이 이십사만 오천 주. 거래량이 참 작은 것 같아요, 현재. 헬스케어 기준으로 영 점 구구 하락했고요. 공매도 매매 비중은 이십삼 점 영구 퍼센트. 여전히 커요. 올 한 달 내내 공매도 매매 비중이 컸습니다. 헬스케어를 집중 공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항상 언급드리죠. 주가가 너무나 많이 내려와 있다. 회계 이슈가 종식되었다. 회사 기업 가치 계속 성장해 나가고 있다. 신규 제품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이 와중에 합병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공매도를 치는 것처럼 치면서 심리를 흔들면서 저는 이거를 허수로 본다. 그래서 지쳐서 포기하게 만들어서 물량을 가져오려고 하는 그 이유가 바로 공매도 누적 잔고와 대차 잔고의 큰 그림에서의 감소라 생각을 합니다.
사 년간 절었으면 올라갈 때도 됐죠. 셀티의 역사에서 그 부분은 늘 증명이 되었다. 실적과 기업 가치의 성장, 그 기반 위에 합병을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그 이유입니다.